모르겠다.
뜯을까요?
맛있어요.
미떡이에요. 미떡의 최고봉이라 할 수 있죠.
아, 근데 이거요. 그냥 그 팥이 한국어로 뭐죠? 그 아니
레드 빈. 한국말로.
그 냄비에 다 옮겨가지고 치즈 넣어서 녹여 먹으면 안 돼요?
아까
자.
젓가락 안 넣어도 돼요?
저거나
삶은 계란은 2개 1,000원이에요. 그 저희가 치즈를 안 시킨 이유는요. 이게 안 그래도 환경 호르몬이 약간 걱정이 되는데 치즈는요. 여기 치즈 올린 다음에 또 이걸 채로 이렇게 데펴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위험해 보여서 안 먹어요. 드세요.
빨리.
아, 이제 이 끝이가.
어,
네.
밀떡의 최고봉이라고?
미떡 진짜 맛있다. 미떡.
무슨 매운 거 아이가, 여기.
순한 맛이.
그건 엽떡. 이건 먹을만 해요.
음.
아, 티오뎅도 있어요.
맛있네. 음.
그래서
보고 있다, 정아. 보고 있다.
이거, 요거 얹어 먹는 거가.
튀겨 먹으세요.
네, 그건 맛있어요. 찍으면 진짜 맛있어요. 그렇게 훅 찍지 말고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.
살짝
형, 엄마랑 나랑 같이 먹어요. 저 맞아요.
어묵 아이가?
치즈 안 넣나?
튀겨서 준 거예요.
네.
정아 누나 젓가락 줘.
음. 그래도 좀 매운데, 그 맛이.
그래도 좀 다른 거보다 덜 하지 않아요?
아까 낮에는 진짜 안 맵더라. 오늘 꽤 맵네.
그 남에도 쉽게 묻나?
어.
음. 맛있어가 또 먹는다.
대단하다.
제가요 자고 있는데 둘이서만 홀랑 다 먹어버린. 그래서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 했더니 세훈이가 누나를 10번씩 깨웠는데 누나가 쌍욕을 하고 잤다 <laughs> 라고 했다.
그래, 쉽게 묻나? <laughs>
그래서 미안하다라고 했다.
와, 아빠 이것 봐요. 성찬이 덮밥이래.
음, 음, 음.
좀 약간 맵짝하네.
오늘 맵네.
무슨 일이지?
음. 그냥 또 500원밖에 안 해요.
맞아요. 완전 괜찮죠?
이건 얼마인데? 못 먹어.
그거는 아빠 하나 먹었죠? 이거 더 먹은 사람 있어요?
음.
없어요.
이거 그러면 7개 1,500원이에요.
음.
가격이 괜찮아요.
떡볶이는 하나에 얼마예요?
3,500원이요.
3,500원이요.
진짜가?
괜찮죠?
응.
완전 괜찮아요. 먹고 싶은 거 다 시켜도 10,000원 안 돼요.
근데 매운 떡볶이는 비싸요.
맞아. 엽기 떡볶이 너무 비싸요.
그냥 조금만 해도 2만 원이에요.
2만 원 넘어요. 막 뭐 더 시키면 3만 원 이렇게.
뭐 그럴까?
맛도 이게 맛있어요.
그거는 자기 취향이니까 확실하게 말은 못하지.
음.
근데 우리는 이게 더 맛있는 것 같다.
이게 맛있다.
이거는 한 번도 안 남기는데 엽떡은 맨날 남겼어.
맛있지?
맛있네.
응.
저거는 뜯지 말고 내일 먹어요, 그거.
응.
이게 밀떡이래요, 아빠.
음. 맛있다.
난 그냥 얇은 맛있는 떡인 줄 알았는데.
그러니까 미끌미끌거린다, 이가 그냥. 밀가루만 들어가니까. 이거는 봐봐. 이러면 쫀득쫀득하다.
왜, 니 먹지도 않았어.
쫀득쫀득해. 다 해라.
그거 먹으면 턱이 아픈데. 봐라, 다 저거 있다, 이가 요즘.
어.
베드 테이블. 누구야? 기안이야?
응. 그 사장.
혼자 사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다 저런 게 필요한갑다.
캐사장. 캐사장 쿠팡맨 한단다. 그 뜬다, 다시.
머리를 왜 저렇게 했다?
연예인이다.
이 시간이 더 멋있는데. 손담비 왜 예쁘다.
야, 이거 하는데, 뭐, 딴 이야기하노?
응? 손담비 너무 예쁘다고. 왜?
한번 사줄까?
응?
거의 튀기고 금방 한 요리라서.
그리고 위치도 맘스터치 옆이에요.
네.
어디 맘스터치?
아, 다 동아대 앞이에요, 다.
동아다.
거기에 이 배달 음식 다 모여있거든요.
근데 엽떡은 엄청 친절해서 다음에 한 번 더 사 먹어줘야 돼요.
응.
저번에 우리 닭발도 줬잖아요. 다 안 먹긴 했지만 기분 좋았지.
오뎅도 금방 튀기면 맛있는데 맛없대?
맛있네.
응, 안 찍어 먹어도 된다. 나는 현이무라고 이거 삶아놨다. 찍어 먹어.
근데 저렇게 마른 분이 택배 일 하실 수 있어?
어.
엄청 힘들 것 같은데.
아니, 너무 좋단다.
진짜?
어, 시간이 금방 갔어.
음.
저 커피 그거 아이가.
그 택배 하러 갈 때 있다, 이가. 여자가 가면 그거 짐 못 옮긴다고 사무직으로 해준대.
저 이름, 저 이름이 뭐더라, 저기 커피가. 어, 사이펀. 좀 맛있다.
니 먹는 거 아니다, 비똥.
그러면 수증기 올라가면서 물방울이 하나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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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진대.
음,
맛있다.
궁금하다. 그 거기 나왔잖아요. 기묘한 이야기에.
네, 언니 이거.
우와. 저 기계 비싸요?
음.
두 개만 시킬 걸 많은 것 같다. 아닌가? 오늘 먹어서 서윤이가 안 먹는 건가?
내 먹으면 되지. 택배비가 많이 들어가지고, 아빠.
세 개씩 있나?
응.
응.
그거 하나만 시키면 3,000원이고 두 개 뭐 하면 2,000원이고 세 개 정도 시키니까 1,000원 정도 되더라고.
두 개씩 시키면.
오, 맛있을수록 사네.
그래가지고 어차피
응.
시킬 거니까. 왜 배신당한 강아지처럼 쳐다보냐, 그동안.
맛있나요?